자, 정수의 분류라고 하는 단원이에요. 우리 정수를 그러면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볼게. 정수는 크게 몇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했니?
세 가지.
크게 세 개로 나눠진다고 했어. 그치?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뭐로 나눠졌지?
양의 정수.
그치? 양의 정수랑 잘하네.
영! 음의 정수.
영.
영, 음의 정수였어요. 그러면 양의 정수는 내가 다른 말로 뭐라고 읽을 수 있다고 했지? 자연수라고도 부를 수 있다.
자연수의
그치? 그러면 양의 정수의 정확한 개념은 자연수에 어떤 부호를 붙인 거?
자연수의 양.
양의 부호를 붙인 수.
양의 부호.
음의 정수는 뭐야 그러면? 자연수에 음의 부호를 붙인 수.
자연수의 음의 부호를 붙인 수.
영은 양과 음의 경계가 되는 거야.
경계 기준.
기준이 되는 수. 됐죠? 자, 그랬을 때 이제 문제 다시 한번 볼게요. 다음 수 중에서 정수의 개수를 찾으래. 그러면 나 여기서 우선 이 안에 들어간 애들이 어디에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보자. 양의 정수 있나 여기에?
아니요.
양의 정수 누가 있는지 확인해볼까? 선생님 눈엔 보여. 양의 정수 보인다. 얘 몇이냐?
이분의 오.
오.
얘 오지?
이분의 십.
그러면 얘는 양의 정수구나. 이분의 십은. 맞아?
예.
네.
자, 그리고 음의 정수 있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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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마이너스 일.
오, 마이너스 일 있네.
마이너스 일 점 오.
일 점?
야, 해본 말이야, 그럼.
일 점 오는 소수죠? 또 있나?
야, 해본 말이야.
없어요.
또 있어 없어? 들어갈 수 있는 애 여기에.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정수가 총 몇 개야?
두 개요.
두 개.
두 개. 정수 두 개네.
오, 맞았다.
야. 아니, 세 개 했는데.
아, 뭐야, 정수의 개수였어? 나 유리수의 개수인 줄 알았는데.
그럼 정 조용 조용.
아니, 양의 정수를 왜?
그 정답 몇 개야?
두 개.
두 개.
오, 맞았다.
정답은 이 번이죠? 자, 풀이 과정에 조용히 하고 풀이 과정 풀이 과정에 이거 써놨 써놔.